예. 오늘 말씀의 제목은 더 이상을 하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그 말씀하신 것 이상이 우리 가운데서 이루어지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하는 마음입니다. 오늘 말씀에는 예수님께서 어린 아이들을 맞이하는 자리가 나오는데 사실 그 자리에 먼저 등장하는 것은 분노라는 감정입니다. 제자들이 아이들이 오는 것을 보자 분노하게 됩니다. 그것을 제자들이 꾸짖었다라고 말합니다. 이 꾸짖었다라는 마, 말은 마음에서부터 대단히 싫어하고 반대하는 마음이 강하게 일어났다라는 것입니다. 마치 사단을 향하여 꾸짖듯이 그들은 이 장면에 대한 불쾌한 마음을 숨길 수가 없었습니다. 정말 싫었던 것이죠. 그런데 왜 이들은 이렇게 노골적인 반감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까? 예수님께서는 이와 같은 장면을 앞에서도 한번 설명하신 적이 있습니다. 바로 베드로가 예수님을 향하여 어, 이런 일이 예수님에게 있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라고 십자가 이야기상에 같이 나누었던 장면이었습니다. 그때에 예수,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향하여 하신 말씀이 무엇이냐면, 네가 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고 하나님의 일은 생각하지 아니한다라는 메시지였습니다. 즉 이렇게 지금 아이들이 오는 것을 반대하고 무언가 마음에 노골적인 이런 반감이 일어나는 그 중심은 무엇이냐면 예수님에 의하여 생긴 의식이 아니라 사회적인 기준이나 살아왔던 기준이 그대로 자기에게 남아있는 모습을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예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에 의하여 생겨진 의식이 우리 가운데 생기는 것, 이것이 제자도라면 아직 이 제자들은 이 아이들을 노골적으로 반대하는 마음을 인하여서 그들 안에 어떤 마음으로 살아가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구체적으로 그들에게 잃어버린, 아니 아직 생기지 않은 하나님 의식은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그 다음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보시고 노하시어 이르시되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아멘.
여기에 어린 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이라고 했을 때 어린 아이는 연약한 자들, 힘 없는 자들을 가르칠 것입니다. 이런 힘 없는 자들이 내게 오는 것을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용납하라 그랬어요. 받아들여 주라는 것입니다. 제자들은 지금 예수님이 곁에 계시면서 예수님이 수없이 병든 자들, 가난한 자들, 힘든 자들을 고치는 것을 보면서도 배우지 못한 것이 무엇이냐면 받아들여 주지 못하는 거예요. 어떤 좀 실수하고 좀 부족하고 좀 연약하고 뭔가 잘못을 하고 있는 사람들을 받아들여 주지 못하는 거예요. 그들을 받아들여 주지 못하는 마음이 커지자 노골적으로 반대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어떤 사람들은 인생을 세 마디로 산다라고 책에 적었는데 이렇게 적었습니다. 서두르고 걱정하다 땅에 묻히다. 인생을 사는데 자기 생각대로 되어지지 않으니까 자꾸 서두르고, 그리고 또 되어지지 않으니까 걱정하다가 결국 죽는다라는 말입니다. 얼마나 우리 의식이 강한지, 우리의 생각이 강한지를 표현해주는 마, 말인 것 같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갈 때에 우리 안에 자꾸 곱씹어지고 속상해하고 힘들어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떤 일들이 우리에게 스트레스가 되어지고 어떤 일들이 우리 마음을 힘들게 하는지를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혹시 예수님처럼 받아들이기 어려운, 이 제자들처럼 받아들이기 어려운 마음으로 우리의 삶이 이끌어가고 있지는 않는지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당시에는 아이들이 무시되어지는 때인데 예수님께서는 그 아이들이 지금 어떤 상황까지 갔냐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라 라고까지 말씀하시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아이들에게 지금 어떤 복이 임했습니까? 하나님 나라의 복이 임한 거예요. 언제? 용납하고 받아들여 줄 때 우리 예수님이 주고자 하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인 것입니다. 자녀, 같이 일하는 사람, 신앙생활 하는 자리들, 끊임없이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무엇입니까? 받아들여 주는 거예요. 그래서 믿는 자가 해야 될 처음과 마지막이 뭡니까? 사랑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거예요. 끝까지 사랑하는 게 우리 일이지 끝까지 반대하는 게 우리 일이 아니에요. 끝까지 사랑하는 게 우리가 해야 될 사람이에요. 근데 그렇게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가장 중요한 한 가지를 우리는 너무나 소홀히 여길 때가 많은 것 같습니다. 다른 건 다 못해도 돼요. 다른 건 다 안 돼도 돼요. 그러나 사랑하는 건 꼭 해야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것이 오늘날 우리 교회의 전통으로 들어오지 않았습니까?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였느니라. 여러분, 아이들에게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어요. 이것이 구체적으로 교회에 일어난 일이 뭐냐면 유아 세례입니다. 왜 아이들에게 세례를 주지 말아야 되느냐? 이미 예수님도 아이들에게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는 유아 세례, 세례에 주는 복이 뭡니까? 이 사람은 하나님 나라 백성이라는 표시 아닙니까? 그러니까 교회는 당연히 이 일을 권장해서 아이들로 하여금 그 가정이 하나님 앞에 신앙 고백을 하고 그 믿음으로 세워져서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자리로 가도록 세우라는 거예요. 오늘 구체적으로 교회 안에 이런 일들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연약한 자지만 하나님 나라가 임하기를 하나님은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바로 이런 아이들이, 이런 연약한 사람들이 이런 문제덩어리 같은 모습으로 오는 그 자리를 피하지 않으십니다. 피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그 어린 아이들을 안고 그들 위에 안수하시고 축복하시니라. 사실 앞에 보면 사람들이 예수께서 만져주심을 바라고 아이들을 데려왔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의 기대는 무엇이냐면 이 아이들이 예수님께 가서 뭔가 좀 복을 받기를 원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의 기대, 부모겠죠. 뭐 아니면 친척이겠죠. 그 아이들을 데리고 와서 예수님 손만 한번 얹어줘도 귀신 나가고 병 고치는 걸 봤으니까 한번 그렇게만 해주시는 그것만 해도 어마어마한데 제자들은 크게 마땅치 않은 거예요. 그게 못마땅한 거예요. 근데 예수님 오늘 보니까 그 어린 아이들을 안고 그들 위에 안수하시고 축복하시니라. 그들이 그냥 한번 만져주기를 생각한 것 이상으로 예수님은 이 연약한 자를 향하여서 자신이 가지고 있는 가장 소중하고 아름다운 것들을 나눠주는 그 이상을 하고 계신 것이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예수님의 모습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이만큼 하면 됐지라고 생각하는 세상의 이야기 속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은 주님의 이름으로 더 나아가는 발자국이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만큼이면 됐지라고 말하는 상황 속에서 주님의 이름으로 한 발자국 더 나아가서 축복해 줄 수 있는 마음이 그 가운데 있으면 좋겠습니다. 더 부족하고 연약하고 악한 사람일수록 더 뭐 해줘라? 축복해줘라. 더 축복해줘라. 손을 내밀어서 축복해줘라. 아버지의 축복은 자녀와 가정을 확고하게 세운다.
손을 내밀어서 더욱 축복해주고 또 축복해줄 때, 즉 사람들이 기대하는 것 이상으로, 아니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것 이상으로 그 삶의 자리를 내어드리는 그 모습을 오늘 예수님은 이 아이들에게 보여주시는 이 자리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살아가는 삶의 자리에 기대하는 것 이상을 내어줄 수 있는, 섬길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좀 부족한 사람이더라도 또 좀 힘든 자리더라도 오히려 그 이상을 하나님께 내가 또 뭐 해드릴 것 없나라고 하는 마음이 바로 축복의 마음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세상에는 이렇게 참 받아들이기 어려운 상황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분노하는 일들이 종종 일어납니다. 그런데 무엇에 대해 분노하는지를 가만히 살펴보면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가 사실 드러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자신을 보면서 우리가 예수님 의식으로 바뀌어진 존재인지, 예수님에 의하여 생겨진 마음으로 살아가는지, 아니면 내 기준과 사회적 기준으로 그대로 살아가는지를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자리를 통하여서 우리도 오늘 예수님처럼 정말 받아들이고 용납하는 마음을 통하여 세상이 기대하는 것 이상으로 축복해 줄 수 있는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